아, 이번 주제는 어, 악어의 눈물, 남북한의 독재자들의 악어의 눈물을 얘기하겠습니다. 느닷없이 김정은이 유시민 작가에 의해서 계몽군주로 부상을 했습니다. 월북이라고 정부가 주장하는 해양수산부인가요? 어, 거기에 공무원의 해상 살해 사건 이후에 유감을 표명했다고 해서 계몽군주라고 유시민 작가가 얘기를 했고요. 그 김정은이 최근에 군사 무기를 퍼레이드를 하면서 김정은이 경제정책을 실패를 한 거에 대해서 인민들한테 죄송하다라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서 외신을 타고 있습니다. 이 김정은의 경제정책 실패를 인정하고 눈물을 흘린 게 그렇게 감격스러운 계몽군주의 모습인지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유시민의 거꾸로 보는 세계사, 정말 세상을 거꾸로 보고 있는 사람인 게 틀림없습니다. 이 계몽주의라고 하는 것, Enlightenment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계몽주의의 핵심은 이성에 의한 세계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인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를 이해하고 자기의 생활 조건을 향상시키는 능력, 이걸 우리가 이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왜 이렇게 흘러가는지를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것들이 이성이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부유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를 추구하고 어, 달성할 수 있는 힘, 그게 이성입니다. 그래서 천육백 년대부터 시작된 계몽주의는 이성적 인간, rational humanity라고 하죠. 어, mankind죠. 이성적 인간의 삶의 목표가 지식의 추구, 자유의 추구, 그리고 행복의 추구로 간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계몽주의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이성적 판단에 의한 세상을 이해하고, 그, 그리고 인간이 지식을 습득하고 그로부터 어, 자유를 행사하고 그 자유를 통해서, 지식과 자유를 통해서, 선택의 자유를 통해서 자신의 행복을 추구해가는 것이 계몽주의이고, 그것이 오늘날 산업혁명을 거쳐서 민주적인 사회를 이루어온 어, 서구의 가장 근원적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철학적 배경이 되어 왔습니다. 공무원을 살해해놓고 경제 실패를 해놓고 유감이다, 죄송하다, 눈물을 흘렸어요. 그럼 이게 이성적인 행동이냐, 악어의 눈물이냐. 여러분, 악어의 눈물이 뭐냐면 악어가 다른 짐승을 잡아먹으면서 눈물을 흘린다는 거잖아요. 그게 진정한 눈물이냐는 거죠. 슬픔은 잡아먹지 말아야 되는 거죠. 불쌍하면. 우리가 왜 북한 경제가 실패했나 물어볼 경제의 근본적 이성은 뭐냐. 그거는 경제적 자유와 신성한 자유권을, 어, 재산권을 보호하는 것이 경제가 발전하는 기본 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이 가난한 농민들이 못 먹고 살 때 유명한 경제학자를 불러서 등소평이 어떻게 하면 먹여 살릴 수 있냐 그랬더니 그냥 자기 농사 지어서 자기가 팔게 해주면 된다. 이, 이, 이게 뭐예요? 경제적 자유와 재산권을 보호해줘서 자기 행복을 추구할 자유를 주면 저절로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죠. 우리는 벌써 우리 국민은 이상하고 우리 정부가 이상하다 보니까 김정은의 동생의 한마디로 우리 개성공단에 있는 연락사무소를 그냥 팔 초 만에 폭파시켜버린 일을 잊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재산권에 대한 조금의 개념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남의 재산을 폭파시키는 일을 거림낌 없이 한다는 거죠. 남북 간의 계약을 거리낌 없이 파기한다는 거죠. 그리고 북한이 경제적 자유가 있나요? 지금 김정은이 내거는 원래 경제 오 개년 계획이 철저하게 실패했는데 팔십 일 동안 전부 노력 동원을 해가지고 농산물 수확량을 늘리고, 그리고 지금 김정은이가 가서 경제 독려한다는 게 그 병원 짓기로 한 거 제때 못 지었다고 현장에 가서 현장 지시하면서 감독관 자르고 그 다음에 해변에 휴양지 만들고 뭐 이런, 평양에 있을 수 없는 아주 흉물이 하나 있죠. 유경 호텔이라고 피라미드처럼 만든 거죠. 김일성 때 시작해서 여태도 지금 입주를 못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정은이 여기저기 다녀가지고 기념비적인 물건 한두 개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그 경제가 살아나느냐 하는 거죠. 아니죠. 거기에 국민들의 경제적 자유와 재산권을 인정해주고 이익 추구를 하게 해주고 기업의 기업이라는 게 장마당만 가지고 안 됩니다. 우리가 재래식 시장은 조선시대 때도 있고 고려시장이 있었지만 기업이 들어가서 기업 활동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중국이 가난에서 벗어난 이유입니다. 그래서 경제를 김일성 시대의 천리마 새벽별 운동으로 극복하겠다는 게 김정은이에요. 그러니까 보면 경제의 이성적 판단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근데 계몽주의는 뭐냐면 이성에 의해서 세상을 보고 이성에 의한 그 목표 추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경제에 대한 이성, 경제는 경제적 자유와 신성한 재산권을 바탕으로 법치주의 위에서 활성화된다라고 하는 이미 수백 년 동안 알려주고 휴전선 아래서는 다 증명된 이 사실을 부정하는 것이 그러면 이미 이성적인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몽주의일 수가 없다는 거죠. 왜 국가는 실패하는가 해서 남북한 실패는 바로 이 근본적인 경제적 자유, 그리고 얼마 전에 얘기했던 좁은 회랑에서 얘기했던 국가에 의한 획일적인 규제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에서 잘 알려졌으면서도 그 이성을 거부하고 있는 독재자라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 김상조, 홍장표, 장하성 툭하면 소주성이 옳다고 우기다가 자영업자 어려워졌다 그러면 최저임금 인상 탓에 자영업자 어려움에 가슴 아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뼈를 때리는 가슴 아프다는 얘기도 뚝하면 합니다. 그런데 정책은 바꾸지 않잖아요. 똑같이 규제 일 번도에다가 노동시장 규제는 강화하고 최저임금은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정책 또는 세상을 보는 이성적 판단은 바꾸지 않고 가슴 아프다 눈물을 보여주는 감성팔이는 이게 아주 김정은의 눈물이나 문재인의 가슴 아픈 거나 똑같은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시민의 황당한 계몽주의의 결론은 뭐냐면 권위적이지 않은 정치쇼가 계몽주의라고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권위적인 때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는데 인정을 했다. 그러니까 험불해졌고 더 겸손한 사람이고 보통 사람과 같아졌으니까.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악어의 눈물이 진짜 눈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세상을 참 거꾸로 보고 있다. 그리고 남북한 또 그 김정은이나 문재인이나 지금 악어의 눈물로 온 국민을 지금 어, 기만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어, 이상한 궤변가들이 활개를 치는 나라가 되고 있다. 아, 그래서 이 두 악어에 대한 이야기를 이번 주에 경제 현안으로 이야기해 드렸습니다.